안녕하세요 수이차 사기사기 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류모닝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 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 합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기아 올류모닝 트렌디 2014년 시즌 13년 11월 휘발유 오토 흰색에 12만 9천 킬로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 사보증 가능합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운전석 시트 깨끗하고요. 뒷좌석 시트 깨끗합니다. 자 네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키로수 129,000km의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좌석 열선 시트, 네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루미룰 하이패스, 블랙박 2 채널, 트렁크 방향, 깨끗하고 엔진룸, 휴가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도 기아올류 모닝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컨비션팩 들어가 있고요. 자 수입차 싸게 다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100%신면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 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입차싸게다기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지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카이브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매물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 5시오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올류 모닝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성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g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신한손해보험이고요 키로수는 129,810 2 k 로입니다자 단순 기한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모닝 트렌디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 국산차 수입차 연신모델 키로수 가격 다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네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류모닝 7447 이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수입차 싸게 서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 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 하고 있고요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깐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 자수입차 싸게 사기 2, 는 1년 365일 토요일에 롤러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안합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